쪽 카라 부분이
아, 그러세요? <laughs> 자, 이거는
뭐 턱턱 완전히 올라와 있어요. 그래서 그냥 터틀넥을 물론 저도 입었지만 그냥 라운드 니트 같은 거 입었을 때도 목이 시렵지 않게 완전히 딱
막밥, 아이스크림, 허리케인 블러스트, <laughs> 비슷하게 생겼는데 막밥, 막밥.
네.
밥을 너무 많이 해갖고 남아갖고 남은 거는 이런 식으로.
레깅 다 라운드 공용이긴 했는데 가면은 그냥
자, 빙글빙글빙글빙글 돌리기만 해도
가격도 그냥
잠금장치가 된다. 그래서 허리케인 <laughs> 블러스트 모양이
그냥 사이즈가 약간 11정도
먹을 때는
그 다음에 우리 아기들 같은 경우에는 학원 가면서 그다음에 학교 가면서 또 학원 돌아가면서 얼마나 이뻐요.
이렇게 된다는 거. 허리케인 블러스트 <laughs> 막밥, 막밥, 햇밥 다음에 <laughs> 그 뭐지?
다른 거 말고 세탁도 이제 못 빨래가 가능하기 때문에
이렇게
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편하게
즉흥 수습 <laughs> 수습법 알지?
그리고 아마 이거 입으면은 우리 니트 치마 같은 거 입었을 때도 엉덩이.